카레를 드실 때 후추를 살짝 뿌려 드십니까? 이 작은 행동이 당신 몸속의 시한폭탄을 제거하는 최고의 습관입니다. 카레의 노란색을 만드는 성분, 바로 강황입니다. 강황 속의 커큐민은 강력한 항암 및 항염 효과로 이미 유명하죠. 하지만 심오한 비밀은 여기에 있습니다. 커큐민은 우리 몸에 들어와도 흡수율이 고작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아 대부분 그냥 배출됩니다. 바로 이때 구원투수가 등장합니다. 평범한 후추 속의 피페린 성분입니다. 피페린은 커큐민이 분해되는 것을 막아주어 무려 흡수율을 이천 퍼센트까지 끌어올립니다. 스무 배나 더 흡수되게 만드는 기적의 조합인 거죠. 이 놀라운 시너지는 단순한 맛의 조화가 아닙니다. 강황과 후추는 항염 효과를 극대화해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최고의 건강 짝꿍입니다. 오늘부터 카레, 라떼, 샐러드 어디든 강황과 후추를 함께 넣어 드세요. 작은 숟가락의 혁명이 당신의 건강을 지킵니다. 당신이 놓친 가장 심오한 건강 꿀팁이 궁금하다면 다음 영상 놓치지 않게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 후회는 짧게, 건강은 길게.